여러분 평안히 주무셨습니까? 오늘은 마가복음 2장 15절 말씀부터 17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의 집에 앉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으니 이는 그러한 사람들이 많이 있어서 예수를 따름이러라. 바리새인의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죄인 및 세리들과 함께 잡수시는 것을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세리 및 죄인들과 함께 먹는가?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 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께서 세관에 앉아있던 세리 레위를 불러주셨고 또 레위도 예수님을 따라 나섰다는 것들을 우리가 기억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세리 레위가 누군지 아십니까? 바로 마태예요. 그러니까 사회에 혐오일 수밖에 없는, 사회에서 혐오하는 1순위가 바로 세리들 아니었겠습니까? 그런데 그 세리의 이름이 마태였는데 마태라고 하는 뜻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손가락질하고 혐오 대상 1순위이고 그래서 세상으로부터 외면당하고 그렇게 외롭게 고독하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면 하나님의 선물 같은 존재로 변화되어진다고 하는 이 놀라운 사실입니다. 오늘 여러분들도 예수님을 만나서 하나님의 선물 같은 존재, 마태 같은 존재가 되기를 바랍니다. 마태가 한 일이 뭔지 여러분 아십니까? 우리가 읽는 복음서 제일 처음에 나오는 게 마태복음이에요. 바로 그걸 기록한 장본인이라고 하는 것이죠. 정말 하나님의 선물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주님 안에서 이렇게 하나님의 선물로 변화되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세리 죄인들과 함께 예수님께서 동행하시고 그들과 함께 먹을 수가 있는가 라고 손가락질하면서 그들이 원망 불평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성경에서 찾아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한다 할지라도 상관없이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런 사람들을 배제하지 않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여러분들을 어떻게 보든지 상관없이, 세상 사람들은 배제한다 할지라도 예수님은 배제하지 않고 오늘 여러분들을 찾아가시고 만나시고 불러주시고 나를 따라오라고 하시고 세리를 레위를 마태로 변화시켜주는 것처럼 오늘 여러분들을 놀라운 하나님의 선물로 변화시켜 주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과거를 묻지 아니하시고 그냥 찾아오셔서 우리를 안아주시는 분이에요. 오늘 주님의 품에 한번 안겨보십시오. 주님은 여러분들의 과거를 묻지 않아요. 그리고 그냥 여러분들을 포근하게 안아주시는 분이에요. 위로해 주시는 분이에요. 그리고 주님께서 안아주시는 그런 사람들은 다 살아날 수가 있어요. 다 놀라운 변화를 겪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 아니겠습니까? 이것이 바로 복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마태가 첫 번째 복음서인 마태복음을 쓸 수 있었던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원망 불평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말씀하셨어요. 17절에서 한번 우리 같이 한번 볼까요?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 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그렇습니다. 죄 가운데 있을 때, 죄인으로 있을 때, 어두운 밤에 캄캄한 가운데 앉아서 홀로 외롭고 고독하게 있는 그 순간에 주님께서 찾아오시는 거예요. 어둡지만 그 어두운 밤에 우리에게 꿈꾸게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상황이 어둡습니까? 아, 코로나19 때문에 너무나 상황이 힘들고 어려워 깜깜해 앞이 보이지 않아. 혹시 그런 분들 계십니까? 그러나 이 어두운 밤에 꿈꾸게 하시는 하나님, 아니 어둡기 때문에 오히려 꿈을 꿀 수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새 역사를 창조했던 꿈들은 모두 어두운 현실 속에서 잉태되었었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 인간들은 편안하고 문제가 없을 때는 꿈꾸려고 하지 않습니다. 아니, 꿈을 꿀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러나 야곱이 도망자 신세가 되어서 들판에서 어두운 밤에 꿈을 꾸었던 것처럼 우리 상황이 힘들고 어려울 때 낭망스러울 그 어두운 밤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꿈꾸게 하시고, 그리고 그 꿈을 붙들고 소망 가운데 전진하는 자들에게 꿈을 이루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실망하고 절망하고 좌절할 수밖에 없는 어두움 가운데, 죄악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손가락질하고 외면하는 그런 고독한 가운데 있다고 한다면 바로 그 어두움 가운데서 우리가 꿈꿔야 할 시간입니다. 오늘 주님 안에서 꿈을 꾸시고 그 꿈을 가지고 소망 가운데 오늘 다시 일어나서 주님과 함께 승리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오늘 세리 레위를 하나님의 선물 마태로 바꿔주셨던 것처럼 오늘도 저희들도 그러한 하나님의 선물로 변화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저희들을 찾아와 주시옵소서. 우리에게는 슬픈 밤일 수 있고 눈물 흘리는 밤일 수 있고 추운 밤일 수 있고 배고픈 밤일 수 있고 후회의 밤일 수 있고 미래를 예측할 수 없는 불안한 밤일 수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밤에 꿈꾸게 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주님 안에서 그 꿈을 가지고 승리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고, 어두운 가운데서 힘들어하는 모든 우리 성도님들 주님 찾아가 주시옵고 불러주시옵고 안아주시옵고 위로하여 주시옵고 새 힘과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